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구역공과 하나님 나라의 증인들 절기 예배 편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에 대해서 제목을 부활의 신앙을 가지십시오 라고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건너뛰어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부활에 대한 성경의 예언입니다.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이 진리에 대한 메시지는 성경이 예언하셨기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죄가 들어왔고 그 결과 모든 생명은 반드시 죽어야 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 구원의 말씀, 성경은 사망을 이길 권능자 메시아의 부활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있을 영원한 영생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을 분명히 우리에게 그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부활에 대해서 역사적인 증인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오래 살려고 무병장수하려고 애쓰며 노력합니다. 그러나 사상이나 종교나 또 철학이나 영생에 대한 개념을 갖고 막연하게 동경합니다. 그러면서도 부활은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종교 지도자인 사두개인조차도 부활을 불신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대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성경 가운데 또 역사적인 그 사실 가운데 열한 번 이상이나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친히 부활을 증거하셨고 숫자적으로 오백십삼 명 이상이나 되는 그 역사적 증인들이 존재하는 가운데 부활을 친히 나타내셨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첫 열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종말의 시대에도 그리스도인이 소망을 갖는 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영생을 얻었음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근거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을 입증하셨기 때문이며 그 결과 그의 부활을 믿는 성도들도 예수님을 따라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이 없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이야말로 가장 불쌍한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영원한 생명, 영생을 소망하는 자가 되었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공과를 진행합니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며 암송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요점은 예수님의 부활을 성경대로 믿을 때에 성도는 바른 신앙의 역사관 속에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본문을 간략하게 서론으로 이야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셨고 성경에 여기저기서 분명하게 예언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불신자와 과학을 표방하며 현실주의자들은 부활을 부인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분명하게 예언하였고 수많은 역사적 증인이 이를 뒷받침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부활 신앙의 분명하고도 확실한 신앙의 고백을 갖게 되어질 때에 현실을 넘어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으며, 그뿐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거룩 가운데 부활을 증언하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능력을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질문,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근거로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까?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성경에는 참으로 많은 성경 본문과 요절 말씀을 통해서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끊임없이 예언하여 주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자기 본의대로 임의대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그것을 그대로 이루신 사건이 바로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어떠한 자입니까? 복음도 믿음도 헛되기에 우리는 불쌍한 자입니다. 만약 부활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거짓이 되어지며 예수님의 부활도 참으로 거짓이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믿음이 현세에만 우리가 땅을 디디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예수를 따를 이유가 없습니다. 그저 이 땅 가운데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우리가 국한하게 된다면 영생에 대해서 동경할 필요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죄의 결과인 사망의 문제를 영영 해결하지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자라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에게 우리는 계속 지적을 받으며 기만을 당하니 참으로 더욱 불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깨닫고 세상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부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분명히 존재하며 수많은 증인들을 믿을 때 우리도 부활의 열매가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부활의 메시지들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마음에 열납하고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증인들을 우리가 믿게 될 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묵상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안식 후 첫날은 현재 양력으로 일요일이라고 세상은 지칭합니다. 우리 개신교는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명칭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성경 말씀대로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에 일요일을 주님의 날, 즉 주일이라 부릅니다. 지금도 달력을 보면 주일이 제일 먼저 있고 월, 화, 수, 목, 금, 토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즉 생명의 날, 부활신앙을 가지고 한 주간 믿음의 능력으로 더 진실하게, 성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라는 영적이고 적극적인 의미가 바로 부활의 날, 주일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부활의 확신이 있는지 신앙 고백을 함께 나누어 보시고 예수 부활의 신앙으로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갖게 하옵소서 합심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삶 가운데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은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본인도 확신을 가지고 또 지인들에게, 가족들에게 자신 있게 전해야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